안녕하세요. 한국배치플라워협회 대표 이진희입니다. 오늘은 38가지 배치플라워 중 아그리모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아그리모니는 즐겁고 행복해 보이는 얼굴 뒤에 자신의 근심 걱정을 숨기는 사람들을 위한 remedy입니다. 자신의 상처를 숨기며 파티의 중심이 되는 슬픈 광대가 아그리모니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아그리모니 성향을 친구로 둔 이들은 대개 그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제일 마지막에 알곤 합니다. 때때로 아그리모니 성향의 사람들은 행복한 상태에 머물기 위해 술이나 약을 하곤 합니다. 그들은 혼자 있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이 없는 상태가 되면 아그리모니의 웃는 가면이 벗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친구, 파티, 밝은 빛을 찾습니다. 오직 어두운 밤이 되고 그들이 혼자 남게 되면 그들이 눌러놓았던 정신적 고통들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아그리모니는 이들에게 인생과 성격의 부정적인 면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하여 더 둥글둥글한 사람이 되는 것을 돕습니다. 생활 속에서 유머 감각과 능력을 잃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문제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웃으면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Mood remedy로 아그리모니가 쓰일 때는 고통스러운 현실로부터 회피하기 위해서 농담과 거짓 웃음을 띠며 문제에 직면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배치 박사님은 자신의 저서 12 Healers and Other Remedies에서 다음과 같이 아그리모니를 설명하셨습니다. 쾌활하고 활기차며 유머러스한 그들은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논쟁이나 다툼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으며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일에 동의하는 것을 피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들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은 설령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쉬지 못하며 걱정을 하면서도 그들의 유머와 활기 뒤에 근심 걱정을 숨기곤 합니다. 그들은 대개 매우 좋은 친구로 여겨지곤 합니다. 그들은 종종 알코올이나 약물을 지나치게 복용하기도 하는데 이를 통해 자신을 흥분시켜 근심 걱정을 견뎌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배치 박사님의 말씀처럼 아그리모니는 이러한 사람들이 문제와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긍정적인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